보이지요? <laughs> 말씀과 힘이 없으면 어떤 구름이 오냐면 먹구름이 오는데 꼬물꼬물꼬물꼬물꼬물 오면서 염려, 뭐지? 그 염려는 염려인데 나한테 먼저 짜증으로 와요. 그리고 또 먹구름이 하나 또 오는데 꼬물꼬물꼬물 꼬물꼬물꼬물꼬물 미운 마음이 들어요. 어휴, 미워 죽겠어. <laughs> 그리고 또 먹구름이 또 하나 오는데 꼬물꼬물 막 화가 나. 혈기가 나고 막 화가 치밀어 올라서 이렇게 먹구름이 막 나한테 이렇게 와서 천둥을 치고 <laughs> 번개 치듯이 와요. 근데 이것이 점점점 말씀과 기도를 누리지 못하면 계속 이렇게 자라나게 되면은 어른이 됐을 때 어떻게 될까? 어른이나 또 이제 좀 청년이 되고 그랬을 때 어떻게 될까? 조금 많이 성장되어지면 이게 바로 염려로 딱 이것이 염려로 딱 붙여지게 돼요. 염려와 걱정이라는 것으로 나한테 딱 붙여지게 돼요. 이게 바로 잘못된 각인이에요. 잘못 새겨진 나의 체질, 나의 것이 돼버려요. 그럼 어떨 때는 되고, 어떨 때는 또 이렇게 되고, 어떨 때는 또 좋았다가 어떨 때는 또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게 바로 잘못 각인된 것들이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이렇게 자라나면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 예수 그리스도는 다 이루셨다. 자, 다 이루었다. 따라해보세요. 시작.
다 이루었다.
이루었다. 그렇지요. 그리고 다 끝내셨다. 시작.
다 끝내셨다.
그렇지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다 이루시고 다 끝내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 아까 꼬물꼬물꼬물 이거 어디다 다 맡겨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께 가져가야 돼요. 근데 또 가져갈 힘도 없어요. 어떻게 맡겨야 될 줄을 몰라요. 그럴 수 있죠. 그죠? 그렇지만 근데 말씀을 주셨어요. 말씀이 답이에요. 우리의 답. 그래서 하나님은 그래서 말씀으로 인도받고 기도로 승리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말씀과 기도로 이렇게 말씀과 기도로 이렇게 내가 실천할 때 이런 것들이 다 어떻게 돼요? 이렇게 가져가게 돼요. 여기다가 예수님께 다 맡겨지게 되지요. 아, 이건 내 것이 아니구나. 자, 이건 내 것이 아니다. 자, 시작.
이건 내 것이 아니다.
내 것이 아니다. 그렇지. 꾸물꾸물 나한테 왔던 먹구름, 나한테 왔던 창세기 막 화나고 미워하고 걱정하고 막 그랬던 것들은 내 것이 아니에요. 다 예수님께로 맡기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자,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요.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요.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말씀과 기도 속에서 승리하게 되지요. 자, 이렇게 말씀을 잡게 되고, 자, 말씀과 기도 속에서 이제 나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고 했는데 뭐가 오냐면 이제부터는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니까 아까 꼬물꼬물했던 이것들이 오, 이제는 다 예수님께 맡겨지고 감사하게 되는 거예요. 감사할 때 뭐가 꺾여요? 뭐 문제는 왔는데 마귀는 그 문제랑 놀았으면 좋겠거든. 마귀는 아까 그 문제 가지고 그냥 그렇게 같이 내가 나하고 같이 놀이터가 돼서 같이 놀아. 그 미워한 거 계속 같이 미워하고, 그리고 또 아까 짜증난 거 계속 같이 짜증나자 이러면서 사단의 놀이터에서 계속 놀게끔 하는데 그게 아니야. 딱 말씀 붙잡고 예수님께 딱 맡기고, 그리고 내 마음에 감사할 때 그때 뭐가 꺾일까요? 짠! 사단이 완전히 그냥 무릎을 꿇어버려요. 감사한다는데 어? 흑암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뭐예요? 감사해요. 흑암이 정말 싫어해요. 어떤 문제가 와도 감사할 때 흑암이 꺾이면서 내 마음의 마음과 생각을 누가 지켜주실까요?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지요. 자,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셔서, 그런데 자, 이제 어떤 마음과 생각일까요? 바로 내 마음에 이제 모든 염려, 모든 생각, 모든 내가 힘들어했던 모든 것들을 예수 그리스도께 맡기고 감사하며 이제는 내 마음에 뭐가 품어지냐? 바로 죽어가고 있는 영혼들이 내 마음에 품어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소원이 내 소원이 되는 그런 생각과 마음으로 바뀌어지는 축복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네.
전도사님이 옛날에 하나님의 소원이 아니라 내 소원을 자꾸 내 소원, 내 소원, 내 소원 그러고 다녔을 때는 행복하지 않았어요. 내 소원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막 이럴 때는 행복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의 소원, 그게 딱 내 마음에 잡히니까 그때부터 행복해졌어요. 그때부터 하나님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셨어요. 그때부터 어떤 것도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소원 앞에 서는 자는 문제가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의 모든 것이 다 축복이라는 눈이 열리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성령 하나님 앞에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우리 산돌 렘넌트들 되세요.
네.
그래요. 그래서 세상을 바꾸는 힘이 바로 말씀과 기도의 힘에서부터 시작이 되면서 이 세상은 이렇게 멸망시대로 계속 가고 있어요. 멸망 사상 자체, 생각 자체가 막 하나님 없이도 된다고 하면서 바벨탑을 계속 쌓으면서 하나님 없이도 돼 하면서 계속 그렇게 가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이 세상을 바꾸는 주역! <laughs> 바로 이 세상을 바꾸고 이 세상의 흐름을 바꾸는 세계복음화의 주역으로 우리 Remnant 불러주셨어요.
네.
그래서 말씀과 기도의 힘으로 그리고 정말 전도자의 복음을 전하는 그 입술을 통해 그 발걸음을 통해 하나님은 이 시대를 바꾸고 이 멸망 사상에 빠진 사람들을 건져내는 가장 축복의 주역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한 주간도 명절인데 정말 안 믿는 친척들 많이 만날 거예요.
네.
그분들에게 꼭 복음을 전하고 정말로 생명운동이 일어나는 축복이 임하기를 축원드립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에게 많은 문제들이 있었고 많은 염려들이 있었지만 그것은 문제가 문제가 아니요 염려가 염려가 아닌 줄 믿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 믿습니다. 정말 우리의 모든 염려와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오히려 감사로 돌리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인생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말씀과 기도 속에서 정말 세상을 바꾸는 하나님 주신 세상과 다른 힘을 가지고 이 세상을 정복하고 많은 영혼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 산돌 렘넌트들이 되어서 이 시대의 주역 인생이 되고 이 시대의 하나님 세상의 빛이 되는 최고의 축복, 바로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소원을 대로 가는 최고의 렘넌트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산돌 렘넌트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